옐로스톤폭포. 미국 와이오밍주 옐로스톤 국립공원의 옐로스톤강에 있는 폭포. 로키 산맥에서 가장 큰 폭포이다. 옐로스톤강이 와이오밍주의 야운트피크 사면에서 발원하여 옐로스톤호로 유입한 다음 그랜드 캐니언으로 흘러가기 전에 폭포를 형성한다. 직하형 폭포로 33m의 상부 폭포와 400m 거리의 하류 쪽에 있는 94m 높이의 하부 폭포로 이루어진다. 부채꼴의 하부 폭포는 평균 너비가 22m이고 평균 유수량이 초당 19에서 240m로 로키 산맥에 위치한 다른 주요 폭포들보다 많다. 1846년 선구적인 산악인이자 도사냥꾼, 정찰자, 탐험 안내자였던 짐 브리저가 백인으로는 처음 발견한 것으로 추정되며 1869년 미국 정부와 협력관계를 가졌던 민간 탐험그룹인 볼섬 파티가 폭포 이름을 붙였다. 하부 폭포는 59만 년 전 협곡에서 유문암질 용암에 의해 형성된 반면에 상부 폭포는 단단한 유문암 용암과 부식이 되어 약해진 유리질 용암의 결합에 의해 만들어졌다.